이제 세 번째 유형입니다. 이 유형 이름이 어, 강아지입니다.
네?
강아지.
강아지.
아, 기억나요. 그 승범이 형이 그 문제 풀 때 적었었던.
어, 강아지입니다. 형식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개같이.
에이엔 플러스 개같이 생겼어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피에이엔 이렇게 생겼으면 이거는 무슨 수열이죠?
등비.
등비.
등비예요. 이렇게 생겼으면 이거 무슨 수열이죠?
등차.
아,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개같이 생긴 아, 등비차.
등비차.
진짜 그래서 강아지예요.
알았습니까? 강아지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강아지가 아니고요.
합성수열?
자, 다시 한번요. 이렇게 생긴 형태 잘 기억하세요. 이렇게 생긴 형태를 우리는 어, 강아지라고 이름 붙입니다. 이건 공식 용어가 아니고 내가 붙인 거니까 여러분들 공부하기 쉬우라고. 자, 십오 다시 십삼을 잠깐 보면 첫 번째 항이 지금 삼이라고 돼 있고요. 첫 번째 항이 삼이라고 돼 있고 선생님 하는 걸 잘 봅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 에이엔 빼기 이라고 돼 있어요. 자, 잘 들으세요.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얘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알았죠? 강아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형식을 바꿔줘요. 어떻게 바꿔주냐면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equal
이.
에이엔 더하기, 오케이? 여기 삼 있죠? 삼 있어요. 뒤에다가 뭘 붙이냐면, 아이 진짜 K를 이렇게 붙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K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오케이? 누가 강아지냐? 얘가 강아지요. 알았습니까? 얘 개새끼, 개새끼.
K가
알았습니까? 자, 그럼 형식을 잘 보세요. 전체로 보면 이거는 무슨 수열일까요?
등,
등차. 등비차.
얘는 무슨 수열일까요?
아, 등, 등비, 등비.
등비죠. 어떻게 생긴 거예요?
K, K가 날라가서.
곱하기 삼씩 곱해진 놈이에요.
아닌가?
알았어요?
예.
이게 뒤에 놈이에요. 어떤 식으로 가느냐? 에이 투 더하기 K는, 잘 보세요. 에이 원 더하기 K에다 곱하기 삼을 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에이 쓰리 더하기 K는 에이 투 더하기 K에다 곱하기 삼을 하는 거예요.
음.
에이 백 더하기 K는 에이 구십구 더하기 K에다 곱하기 삼을 하는 거예요.
구십구.
그럼 얘네는 모습이 전부 어떻게 가는 거예요? 그냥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에이 원 더하기 K, 이게 첫 번째 항이에요. 에이 투 더하기 K, 이게 두 번째 항이에요. 에이 쓰리 더하기 K, 이게 세 번째 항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자, 에이 원 더하기 일 곱하기 삼을 하면 뭐가 돼? 에이 투 더하기 K가 되는 거야.
아,
에이 투 더하기 K에다 곱하기 삼을 하면 에이 쓰리 더하기 K가 되는 거야. 얼마씩 곱해 나가고 있죠, 지금? 곱하기 삼 곱하기 삼씩 하고 있어요. 그럼 이 동네는요, general fashion이 어떻게 돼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general fashion이에요. 뒤에 반드시 얘는 개하고를 끌고 다닙니다. 알았어요? 이 나라 법은요, 무조건 K라는 강아지를 끌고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잡혀가요. 아셨어요? 뭔 얘기하는지? 그러면 이 동네 general, 이 동네 general fashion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A N 더하기 K.
에이엔 더하기 K가 general한 fashion이고요. 그 general fashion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곱하기 삼씩 진행되고 있어요. 이해가시겠어요? 따라서 이 동네 general fashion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더하기 K, 이게 바로 우리가 찾는 이 동네 일반항이에요. 얘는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어떻게 곱해요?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하는 거죠. 공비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죠. 맞아요? 그럼 첫 번째 항은 얘가 첫 번째 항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에이 원 더하기 K가 첫 번째 항이고요. 공비 얼마씩 곱해가요? 삼씩 곱해갑니다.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왜 N 빼기 일 승이에요? N 빼기 일 승이에요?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어떻게 하지? 첫 번째 항 곱하기 알 엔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R 엔 마이너스 일 승.
R. 아, 네.
이해가요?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K만 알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에이엔 더하기 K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에이엔을 알고 싶은 거죠. 에이엔을. 그죠? K만 넘겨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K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아까 뭐라 그랬냐면요, 얘를 이걸로 변형을 하자라고 얘기했어요. 다시 얘를 이걸로 변형을 하자. 다시 얘를 이걸로 변형을 하자.
변형하자.
그 얘기는 얘하고 얘는 근본적으로 같은 놈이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일 얘는 똑같고요. 여기 삼 에이엔, 삼 에이엔 똑같아요. 그럼 여기서 삼 케이가 있어요. 그죠? 얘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K, 즉 이 케이가 나오는데 그 이 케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까?
에이엔 더하기 일 빼기.
다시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마이너스 이.
그쵸?
근데 왜 이 케이예요?
다시 여기 삼 케이죠?
아니, 삼 케이가 나오잖아, 오른쪽에.
여기는 K가 넘어가죠?
아, 네.
얘하고 얘는 어떤 놈이라고요? 얘하고 얘는 근본적으로 똑같은 놈이라고요. 오케이? 얘를 이 형식으로 변형을 한 것뿐이에요.
네.
그 얘기는 얘와 얘는 정리한 모습이 똑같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똑같죠? 삼 에이엔, 삼 에이엔 똑같고요. 삼 케이가 나오고요. 빼기 K가 되겠죠? 그럼 삼 케이 빼기 K니까 이 케이가 되는데 그 이 케이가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부터 뭐 찾을 수 있어요?
K는 마이너스 일.
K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아셨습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에요.
알았어요? 그러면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원이 얼마나 했어요? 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에이엔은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하고 넘어가서 더하기 일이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요. 어떻게 된다고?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보세요. 다시 우리가 지금 오늘 하는 건 목적이 뭐냐면 이름하고 형식을 매칭을 시키는 거야. 아, 얘는 무슨 꼴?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알았어요? 다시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는 뭐야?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을 기억하는 겁니다. 알았죠? 우리 요거 일 번까지 나오는데 사 번까지만 나오면 그 뒤에는 줄줄이 그냥 금방 가요. 금방 가니까 요거만 딱 하고 잠깐 쉴게요. 자, 보세요. 나오는 형식 어떻게 생겼다고요? 요렇게 보면 등비입니다. 그죠?
응,
근데 이 P가 없으면 등차예요. 그쵸? 그때 제가 등비차 이렇게 얘기했죠? 등비차. 그쵸? 이름을 강아지를 붙였던 거예요. 왜? 자, 형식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얘가 없으면 등차고요. 이렇게 있으면 얘가 등비고, 그죠? 등비차 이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포인트는 얘입니다. 알았죠? 어떻게 한다고요? 보세요. 응 이꼴 삼응이요.
응,
이 동네는 무조건 강아지 끌고 다녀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k, 여기는 에이엔 더하기 k인 거예요. 아셨습니까? 얘하고 얘는 같은 놈이라고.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일, 삼 에이엔, 삼 에이엔 같기 때문에 삼 케이 빼기 k, 즉 이 케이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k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럼 이 동네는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인데 이 동네는 제너럴 패션이 어떻게 돼요? 강아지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딱 이해가시죠? 첫 번째 항은 어떤 모습? 에이 일 빼기 일이 첫 번째 항의 모습이요. 두 번째 항은 뭐예요? 에이 투 빼기 일이요. 세 번째 항은 에이 쓰리 빼기 일이요. 네 번째 항은 에이 포 빼기 일이요. 이해갑니까? 그럼 n번째 항, 제너럴 패션은 에이엔 빼기 일이라는 거죠?
네.
근데 봤더니 그 덩어리 하나하나 하나 하나가 어떤 관계로 연결되고 있어요?
세 배.
곱하기 삼으로 되어 있대요.
응,
그러니까 이 동네는 제너럴 패션이 강아지 끌고 다녀야 되는데 앞에 놈 뒤에 놈 관계는 곱하기 삼으로 되는 등비수열이 된 거죠. 그럼 등비수열 일반항은 어떻게 가요? 첫 번째 거에다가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가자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등비수열의 일반항. 아, 이 동네 제너럴 패션은 됐습니까? 첫 번째 항이 누구죠? 에이 원 빼기 일이에요. 그쵸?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승 여기다가 삼 집어넣고 넘어가는 거예요.
어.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나온 게 에이엔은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승 더하기 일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오케이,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뭐였냐면 여기까지.